어, 영화 보러 가야겠다. 다빈씨가 영화 보러 가자 그러던데 비엠더블유 타면 된다 그랬는데 이건가 보다. 다빈씨 영화 보러 가자면서요.
어이, 맞아요. 팝콘 사왔어요?
가서 사면 되죠?
아, 일단 타봐요, 빨리. 빨리 타봐요.
영화관 근데 어디로 가시려고요?
여기요.
이 뭔 개소리야!
영화까지 볼 수 있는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들어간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 지금부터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사중고차의 김다빈 실장이고요. 앞에 인트로 부분에서 보셨을 수 있겠지만요, 이 차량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휴식할 때는 물론 내비, 핸드폰 미러링까지 가능한 말도 안 되는 옵션이 들어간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스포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자, 그러면은 차량 리뷰 들어가기 앞서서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면요, 이 차량 이천 씨씨의 디젤 엔진을 갖고 있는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이고요. 앞서 제가 찍었던 일 시리즈와는 조금 다른 외관을 갖고 있죠. 바로 십육 년식 페이스리프트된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제가 스포츠 등급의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따 실내에 가서 보시게 되면은 스포츠스러운 이미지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스포츠한 주행 질감도 갖고 있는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차량의 기본 제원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저희 키로수 마일리지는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자, 뼈대 사고는 물론 외판 사고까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자, 이 차량 등급으로 보시면 스포츠 차량, 앞서 말씀드렸던 일일팔 디 스포츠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의 연비와 스포츠한 주행 질감까지 갖고 있는 일일팔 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 외관부터 간단하게 한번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지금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 전면 부분에 나와 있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비엠더블유의 약간 상징적인 이미지죠. 엔젤아이 라이트 엘이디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양쪽 라이트 전부 다 뭐 엘이디 끊기는 거 없이 굉장히 잘 나오고요. 라이트 또한 깨져 있거나 금가 있고 습기 차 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고요. 그릴 쪽 보시게 되면은 블랙 그릴로 들어가 있죠. 이 부분은 전차주 분께서 튜닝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한층 더 스포츠한 멋까지 볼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차량의 측면도 같이 보러 이동 한번 해보실게요. 네, 저는 지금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 측면 부분에 나와 있고요. 어, 바로 보이는 이 블랙 사이드 미러 굉장히 앞에 그릴과 잘 조화를 어울려서 스포츠한 느낌을 주는 차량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스포츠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쪽에 어, 스포츠 레터링의 엠블럼까지 들어가 있는 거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앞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게 되면요, 굴절이나 깨짐은 당연히 없는 차량이고요. 어, 스크래치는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지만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어, 칠십, 팔십 퍼센트 어, 아직 실밥이 살아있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 상태가 좋은 타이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뒤쪽으로 이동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뒷부분에서 옆부분을 보고 있는데요. 어, 안쪽 도어 캐치 당연히 스크래치 많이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자, 요렇게 보게 되면은 차량의 문콕이나 스크래치가 보이는데요. 어, 문콕 심하게 나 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도장 까진 거나 깨진 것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어, 썬팅 또한 색바램, 그 다음에 일어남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는 차량입니다. 뒷휠 타이어 또한 어, 뒷휠은 스크래치가 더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뒷타이어 또한 음, 실밥도 살아있을 정도로 굉장히 짱짱한 상태의 타이어를 갖고 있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후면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네, 지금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 후면을 보고 계신데요. 어, 저 지금 어딨냐고요? 자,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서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의 후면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엘이디 라이트 면발광으로 들어가 있고요. 뒷 라이트 또한 깨져 있고 금가 있고 엘이디 끊기는 거 없이 굉장히 잘 나오는 상태고요. 뒷 썬팅지 또한 일어남이나 색바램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일일팔 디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쯤 되면은 이 차량의 실내 공간도 궁금하실 텐데요. 자, 그러면 트렁크 먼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해보실게요. 자, 지금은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의 트렁크를 보고 계시고요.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남색깔 차량처럼 오, 이 차량 또한 당연히 트렁크 깊고요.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캐리어나 짐 같은 거 적재하기에 굉장히 알맞은 사이즈다. 부담 없이 실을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히든 포켓까지 있기 때문에 뭐 중요한 짐들 여기다가 흔들림 없이 잘 고정시켜서 적재할 수 있도록 히든 포켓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차량의 이 열 공간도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네, 저는 지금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의 이 열 공간에 탑승을 해 있는데요. 어, 확실히 왜건 차량이다 보니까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헤드룸이 조금 좁은 경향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어, 이거는 제가 허리를 펴고 앉아도 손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헤드룸이 남아있는 공간이고요. legroom은 어, 당연히 이 차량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좁은 감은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불편하진 않고요. 어, 어느 정도 장거리도 가능한 정도의 뒤 이 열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죽 상태 또한 뭐 찢어지거나 뜯어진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어, 짱짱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어, 발로 많이 차이는 부분이죠. 이쪽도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아, 도어 트림 또한 상중 하단 전부 다 스크래치나 깨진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이 차량의 일 열 공간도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네, 저는 지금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 일 열 공간에 탑승을 해 있는데요. 확실히 스포츠성이 강한 브랜드인 비엠더블유의 차량답게 어, 시트가 약간 세미 버킷으로 들어가 있어서 어, 좀 스포츠한 주행을 할 때도 약간 저를 딱 잡아주는 느낌의 세미 버킷 스타일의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앞 시트 또한 뭐 뜯어져 있고 찢어져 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있는 쪽도 보시게 되면은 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어, 비엠더블유 차량의 고질적인 부분이긴 한데요. 도어 안쪽, 어, 도어 캐치 안쪽에 보시면은 이쪽이 녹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녹지 않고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도어 트림도 상중 하단 전부 다 기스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차량의 센터 fascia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보실게요. 자, 차량의 센터 fascia 쪽을 보시게 되면은 어, 내비게이션이 말도 안 되는 사이즈에 굉장히 신세대 같은 내비가 들어가 있죠. 바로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을 해놓은 차량이라 앞서 인트로에서 보셨던 것처럼 휴식 때는 유튜브 영화도 볼 수 있고요. 핸드폰 미러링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어, 내비를 업데이트 없이도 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안드로이드 올인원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려와서 공조 시스템 쪽도 보시게 되면요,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 따뜻하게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한 에코프로 모드와 스포츠 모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포츠한 주행 질감과 가성비적인 연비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기어 노브 쪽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고요. 버튼류들, 조그, 다이얼 또한 뭐 까져 있고 까져 있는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량 실내에 탑승하게 되면 스포츠한 멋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바로 여기 대시보드 쪽에 보시게 되면은 레드 라인으로 강렬한 컬러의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스포츠한 느낌도 갖고 있는 공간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스포츠 차량답게 세미 버킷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지금 일일팔 디 차량에 시동을 걸어 놨는데요. 어, 디젤 소음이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지만 일정한 패턴의 엔진음 정말 조, 중요한 부분이죠. 어떤 차량이건 일정한 패턴의 엔진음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일정한 패턴의 엔진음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센터 fascia 쪽 다시 같이 한번 보시게 되면요, 내비게이션은 구글 맵 지도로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선명하고 정확하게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부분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전후방 센서까지 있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또한 위쪽에 보시게 되면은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개방성까지 도와주는 우리 썬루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철 시원한 주행도 가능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안 그래도 연비가 좋은데 stop and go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층 더 폭발적인 연비를 느낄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차량 앞쪽에서 제가 차량에 대해서 마저 설명 한번 정리해 드리고요. 차량 가격까지 안내 한번 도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의 실내외관 리뷰를 한번 도와드렸는데요. 어, 이 차량 어떻게 보면은 국내 준중형 세단인 아반떼 에이디와 비교할 수 있는 연식에 아반떼보다는 조금 더 간지나지만 아반떼 금액으로 이 차량 타실 수 있다 그러면 믿으실 수 있겠어요, 태성씨?
아니요.
그쵸? 누구도 절대 믿지 못할 겁니다. 이 차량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옵션, 안드로이드 올인원부터 열선 시트, 프로토 공조 시스템, 그 다음에 전동 시트부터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썬루프까지 있는데 아반떼 에이디보다 저렴하다 그러시면 안 믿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하지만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연비까지 좋고 거기다 간지까지 나는 이 일일팔 디 차량, 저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는 구백구십구만 원, 아반떼 에이디보다 저렴한 금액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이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정말 아직까지도 간지나는 일일팔 디 비엠더블유의 오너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있으니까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내용들이나 이 차량에 대한 정보들 언제나 주저 말고 저희 연락처로 연락 한번 주시게 되면요, 제가 꼼꼼하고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반떼 금액으로 탈 수 있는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차량 리뷰를 도와드렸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주저없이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사중고차의 김다빈 실장이었습니다.